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지금 북미 축구계가 두 가지의 충격적인 소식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이 두 소식 모두가 단 한 명의 선수, 바로 대한민국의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충격은 MLS 우승을 향한 LAFC의 청사진에 손흥민 선수가 핵심 열쇠로 낙인 찍혔다는 미국 현지 언론의 단독 보도입니다. 토트넘의 캡틴이었던 손흥민이 MLS에 합류한 지 불과 몇 달 만에 리그 전체를 뒤흔들면서 LAFC를 우승 후보 영순위로 끌어올렸다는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충격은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깨부수는 이례적인 사건입니다. LA 갤럭시에서 뛰고 있는 전 일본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요시다 마야 선수가 손흥민 선수를 콕 집어 극찬 폭탄을 날렸기 때문입니다. 경쟁국 선수가 라이벌을 공개적으로 칭찬하는 것은 정말 드문 일인데요. 요시다의 진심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손흥민 선수가 MLS에 가져온 역대급 파괴력과 국경을 초월한 클래스에 대한 모든 전말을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손흥민 선수가 MLS에 합류한 것은 여름 중순이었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의 존재감은 FC를 완전히 다른 팀으로 바꿔놓았습니다. 미국 언론은 손흥민의 영입 효과를 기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해당 소식은 미국 서부 최대 언론인 로스앤젤레스 타임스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기사의 제목부터 의미심장했습니다. 손흥민이 합류한 LAFC, 뜨겁게 달아올라 MLS 우승 후보로 떠올랐다. LA 타임스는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 LAFC의 극적인 변화에 주목했습니다. LAFC는 손흥민이 출전한 10경기에서 단 한 번만 패배했고, 그 기간 동안 손흥민은 9골과 3도움이라는 폭발적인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 LAFC는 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팀을 넘어 MLS 전체에서도 최고의 팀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효과는 그의 개인 기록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윙어 부아에게도 큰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부아는 최근 10경기에서 11골을 터뜨리며 손흥민과 함께 리그에서 가장 폭발적인 공격력을 가진 괴물 듀오를 만들어냈습니다. LAFC의 돌로 감독은 시즌 종료가 다가왔음에도 12월 초까지 팀에 남아있고 싶다며 우승에 대한 강력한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의 영입 덕분에 돌로 감독이 MLS 감독 커리어 중 가장 큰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LAFC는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오스틴을 상대할 예정입니다. 오스틴은 정규 시즌에서 LAFC를 두 번 꺾은 팀 중 하나였지만 LA 타임스는 이 정규 시즌 기록이 플레이오프에서는 의미가 없음을 지적하며 손흥민의 존재감을 강조했습니다.
정규 시즌 기록은 플레이오프에 들어가면 의미가 없어집니다. 플레이오프는 새로운 방식이고 현재의 폼은 큰 의미가 없죠. 하지만 손흥민과 같은 월드 클래스의 합류는 그 어떤 변수도 소거하는 강력한 힘을 지닙니다. 그의 퀄리티가 LAFC를 우승으로 이끌 것. 이것이 바로 미국 언론이 손흥민에게 거는 압도적인 기대였습니다. MLS 전체가 손흥민의 파괴력에 감탄하고 있는 가운데 가장 충격적이고 이례적인 극찬이 터져나왔습니다. 바로 영원한 라이벌 관계인 일본 축구의 상징, 전 일본 국가대표팀 주장 요시다 마야 선수에게서였습니다. 요시다 마야는 현재 LA 갤럭시에서 뛰고 있으며 월드컵을 앞두고 피파와 공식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인터뷰의 주제는 일본 축구 발전과 월드컵 준비였지만 마지막 질문은 손흥민 선수에게 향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을 여러 번 상대하셨는데 손흥민이 MLS에서 뛰는 것이 월드컵 준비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요시다 마야의 대답은 전 세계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경쟁국 선수에 대한 경계나 견제 대신 순수한 존중과 감탄을 드러냈습니다. 정말 놀랐습니다. 대부분의 스타들은 월드컵 이후 MLS에 오는데 손흥민은 그보다 1년 일찍 왔잖아요. 요시다는 손흥민의 이적 타이밍 자체가 월드 클래스만이 내릴 수 있는 결단임을 지적했습니다. 요시다의 발언 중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MLS에서 자신의 클래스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는, MLS에서는 너무 쉽게 뛰고 있습니다. 이는 요시다 본인이 MLS 무대를 경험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압도적인 기량이 리그 수준을 초월했다는 것을 직접 인정하는 고백이었습니다. 경쟁국 선수가 이토록 솔직하게 상대팀 선수, 그것도 라이벌 국가의 상징적 인물을 극찬하는 것은 스포츠 역사상 정말 보기 드문 일입니다. 요시다는 손흥민의 컨디션 관리 능력만 좋다면 다음 월드컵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고 덧붙이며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MLS에서의 활약과 요시다 마야의 극찬은 그의 클래스가 더 이상 국적이나 소속팀의 경계를 넘어섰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MLS 전체의 손흥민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MLS는 그동안 은퇴 리그 또는 2부 리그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같은 전성기 월드 클래스 캡틴이 이적함으로써 MLS는 월드컵을 준비하는 실력파 리그로 이미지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특히 2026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손흥민의 존재는 MLS 리그 자체의 마케팅 가치와 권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요시다 마야와 같은 일본 축구의 상징적인 인물이 손흥민의 클래스를 공개적으로 인정했다는 것은 한국 축구의 위상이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확고해졌는지 보여줍니다. 이는 스포츠를 통한 소프트 파워의 강력한 증명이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은 국적을 초월한 존경을 받고 있다며 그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요시다가 지적했듯이 베테랑 선수에게는 경기력보다 컨디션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FC에서 부담이 적은 리그 환경을 활용해 컨디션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동시에 경쟁 감각을 잃지 않는 폭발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월드컵을 향한 현명하고 전략적인 이적이었음을 입증하는 대목입니다. 미국 언론의 극찬과 경쟁국 주장의 인정까지 손흥민 선수의 MLS 생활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FC는 손흥민이라는 핵심 열쇠를 손에 넣었으며 우승을 향한 모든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FC의 우승은 더 이상 가능성이 아닌 현실화될 청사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끄는 FC가 과연 MLS 플레이오프에서 모든 팀을 찢어버리고 최종 우승컵을 들어 올릴 수 있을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우승은 그의 위대한 유산의 또 하나의 빛나는 금자탑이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손흥민 선수가 MLS에 가져온 초월적인 클래스와 국경을 허문 존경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LAFC의 우승을 예측한 미국 언론의 분석, 그리고 요시다 마야 선수의 놀라운 극찬까지. 손흥민 선수는 이미 리그를 넘어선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여러분은 손흥민 선수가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몇 골을 더 넣고 FC를 우승으로 이끌 것이라고 예상하십니까? 여러분의 뜨거운 예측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손흥민 선수의 다음 플레이오프 소식과 MLS 우승 여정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